오늘의 영상입니다. 오늘은 두터운 두엽의 아이들인데요. 소형종과 중대형종의 아이들로 해서 보여드립니다. 무학입니다. 극소형종의 두엽인데요. 옥금강 실생에서 나온 아이랍니다. 이렇게 축을 보시면 축이 일반 두엽들에 비해서는 많이 넓은 편입니다. 축이 넓고 이 겹침이 예쁜 볼륨감이 넘치는 아이랍니다. 무학에서 무학호, 무학금 이렇게 나오기도 하네요. 첫 번째 무학입니다. 자축이 하나, 야무지 무축 하나 이렇게 있습니다. 축은 니축이고요. 니축에 닉은 붙으면은 첨예한 산형입니다. 축에 무기 많이 있네요. 첫 번째 무학, 이 아이는 10만원입니다. 두 번째 무학입니다. 두 번째 아이도 야무지게 생겼습니다. 자축이 하나, 무축이 하나 이렇게 있습니다. 축이 이렇게 볼륨감이 넘치죠. 빵빵한 그런 느낌이죠. 두 번째 아이도 10만원입니다. 무학은 자라남이 더딘 반면 개체수가 그리 많지 않아 귀함도 가지고 있는 예쁜 아이랍니다. 무학 첫 번째, 두 번째입니다. 다음에 아이는 두터운 두엽의 동궁입니다. 동궁의 뜻은 왕세자나 황태자가 거주한 작은 궁을 의미해서 명명을 했습니다. 그만큼 귀함을 뜻하겠죠. 이렇게 총 3개를 준비를 했는데 이렇게 얘가 좋습니다. 첫 번째 동궁입니다. 자축이 2개, 무축 하나입니다. 호가 이쁘게 나와 있습니다. 첫 번째 동궁은 이 아이는 11만원이고요. 두 번째 동궁입니다. 이 아이도 얘가 좋죠. 자축이 하나, 무축이 하나 이렇게 있습니다. 묵도 이렇게 들어갑니다. 손을 대기도 하고요. 두 번째 아이 동궁은 10만원입니다. 세 번째 동궁입니다. 천엽의 애가 좋습니다. 뒤에 보시면 신화가 2개 나와 있네요. 작은 신화이긴 하지만 또 커나가는 재미가 있겠습니다. 세 번째 아이는 착하게 이 아이는 8만원에 드립니다. 동궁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입니다. 그 다음에 아이는 옥금입니다. 서초대에서 나온 소형종의 두엽입니다. 이렇게 희엽의 만곡엽의 엽성을 가지고 있고요. 구슬과 같은 아이랍니다. 이런 옥금에서도 중투의 진학과 비슷한 이렇게 진하게 얘를 가지고 있는데요. 따로 목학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백호와 황호가 함께 들어간 옥금. 이 아이는 니축의 니근이고요. 붙음에는 파형에 가까운 일자형입니다. 이렇게 축에도 묵과 홍해가 함께 들어가네요. 앞에 자축이 하나 이렇게 있고요. 무축 하나, 뒤에는 촉수가 많습니다. 자축이 하나, 두 개, 큰 자축이 두 개, 또 이렇게 작은 신화가 나오고 있습니다. 총 자축이 4개, 무축 하나입니다. 큰 구슬을 닮은 옥금. 이 아이의 가격은 50이네요. 얘가 좋죠. 천엽도 이렇게 백호가 예쁘게 나오고 있습니다. 옥금 업어가세요. 그 다음에 아이는 공작환입니다. 청축의 천근이고요. 붙음에는 일자요. 또 이 아이들 중에 또 엽성이 긴 아이는 붙음에가 원형입니다. 감성이 이렇게 엷은 마치 약간 호 같은 느낌의 라사지가 들어간 공작환 예쁜 아이죠.
첫 번째 아이랍니다. 큰 자축이 하나, 모축이 하나, 또 옆에도 신화가 있습니다. 신화가 작은 신화가 두 개 있네요. 큰 자축, 작은 신화 두 개, 또 모축 하나 이렇게 있습니다. 첫 번째 공작한 아이는 10만원에 드립니다. 두 번째 공작한입니다. 자축이 하나, 두 개, 모축 하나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감이 엷어서 마치 같은 느낌이죠? 두 번째 아이는 8만원에 드립니다. 세 번째 공작한입니다. 자축이 하나, 모축이 하나 있습니다. 세 번째 공작한 이 아이는 착한 가격에 6만원에 드립니다. 공작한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네요. 그 다음에 아이는 치선입니다. 소형종의 두터운 두엽으로 청축의 천근입니다. 초록초록 청축의 천근, 붙으면 얼령이네요. 일본 가고시마 현산으로 국내에서는 1999년 신등록품입니다. 이렇게 이 겹침이 오밀조밀 볼륨감이 넘치네요. 자람이 더딘 반면 기암도 함께하는 치선. 이 아이가 요즘 인기가 꽤나 있습니다. 첫 번째 치선입니다. 자축이 하나, 모축이 하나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자라기까지도 많은 세월이 흘렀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 치선 20만원입니다. 두 번째 치선입니다. 이 아이도 자축이 하나, 모축이 하나 이렇게 있습니다. 첫 번째 아이보다는 좀 큽니다. 두 번째 아이도 20만원이고요. 세 번째 치선입니다. 모축이 튼실하게 있는데요. 곧 신화가 나올 것 같습니다. 이런 아이들은 수년의 세월이 보이죠? 입장을 보시면 많은 나이가 들어 보입니다. 세 번째 아이도 20만원입니다. 치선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입니다. 세 번째 좀 큽니다. 참고로 하세요. 이 아이는 두환입니다. 투구를 닮은 둥근 두엽이라는 뜻으로 이 아이도 청축의 천근입니다. 초록초록 청축의 천근, 붙음에는 입장에 가까운 파형이네요. 첫 번째 두환은 촉수가 꽤나 많습니다. 제가 쉬어봤는데요. 총 9초 정도 되네요. 두환 태주입니다. 이렇게 키우려면 많은 시간이 걸렸겠잖아요. 첫 번째 아이는 20만원입니다. 굉장히 예쁜 두환이네요. 두 번째 두환입니다. 자축이 하나, 두 개, 세 개, 자축이 4개, 모축이 하나입니다. 두 번째 아이는 10만원입니다. 세 번째 두환입니다. 좀 크네요. 큰 자축 하나, 모축 하나 이렇게 있는데요. 이 겹침이 굉장히 오밀조밀 볼륨감이 넘칩니다. 세 번째 아이는 착하게 7만원에 드립니다. 두엽의 두환 첫 번째 아이, 두 번째, 세 번째입니다. 그 다음에 아이는 흑진주입니다. 이 아이도 두터운 두엽이죠. 내축이 니근이고요. 꽃은 하늘피 맵하나 예쁜 아이의 꽃을 피운답니다. 첫 번째 흑진주입니다. 자축이 하나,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자축이 다섯 개, 모축이 하나입니다. 촉수가 많죠. 첫 번째 아이 10만원이고요. 두 번째 흑진주입니다. 자축이 하나, 두 개, 세, 네, 다섯 개, 여섯, 일곱 개 맞네요. 두 번째 아이도 10만원이고요. 세 번째 아이는 깜찍하죠. 제가 착하게 드립니다. 자축 하나, 모축 하나 이렇게 있습니다.
이 아이는 6만원에 드려요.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입니다. 그다음에 홍녹보입니다. 녹보에서 나온 니축에 니그이 나오는 아이인데요. 여기서 홍녹보 복륜이 나오기도 합니다. 두터운 두엽이고요. 이렇게 대형종의 아이랍니다. 첫 번째 홍녹보 자축이 하나, 두 개, 세 개, 모축 하나. 뒤에도 있습니다. 자축이 네 개, 모축 하나. 첫 번째 아이 7만원입니다. 볼륨감이 이렇게 있죠. 두 번째 홍녹보입니다. 자축이 하나, 두 개, 세 개, 네 개, 모축이 하나입니다. 이렇게 축에 네 축이 예쁘죠? 두 번째 아이도 7만원. 세 번째 홍녹보입니다. 축이 많습니다. 자축이 하나, 두 개, 세 개, 네 개, 모축 하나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붙으면은 원령이네요. 세 번째 아이는 7만원이네요. 두터운 두엽이고요. 이렇게 야무지게 생겼습니다. 첫 번째 홍녹보, 두 번째, 세 번째입니다. 그 다음에 흑금강입니다. 아마미 실생 돌연변이로 이렇게 묵이 탄생한 아이인데요. 두엽에 묵례가 들어간 흑금강, 두터운 두엽의 대형종의 아이랍니다. 이렇게 묵이 예쁘게 들어간 흑금강, 자축이 하나, 두 개, 세, 네 개, 다섯 개, 대충 자축이 5개 모축 하나입니다. 촉수가 많죠. 굉장히 야무지게 생겼습니다. 묵이 예쁘게 들어가 있네요. 이 아이는 제가 10만원에 드립니다. 금강입니다. 오늘은 제가 언제나 핫한 두엽의 아이들 해서 영상으로 보여드렸습니다. 주문 원하시는 분들은 제게 문자나 댓글 주시고요. 2022년 한 해가 저물어가네요. 마무리 잘 하시고요. 다가오는 새해 모두들 복 충만하시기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 끝.